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베이비도지가 드디어 폭등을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이 끝난 후에 일론 머스크의 정부 효율성 부서 도지의 공식 홈페이지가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 도지코인의 로고가 등장하면서 베이비도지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 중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베이비도지는 일론 머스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도지코인의 파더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로 인해 도지코인과 우리 베이비도지의 연관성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베이비도지는 정말 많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월 십오일 일론 머스크는 플로리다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스페이스X 팔콘 나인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정상적으로 착륙하였다는 보고와 함께 도지코인과 베이비도지코인이 엄청난 상승세로 전환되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최종 목표 화성 프로젝트가 앞으로 우리 베이비도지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줄지 정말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재단 측에서도 이번 프로젝트를 기념으로 airdrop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제 베이비도지는 옛날 베이비 시절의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막바지 airdrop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홀더분들 계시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비록 홀더들만 한해서 지급을 하고 있지만 홀더가 아니신 분들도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말 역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온전히 제 사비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복이라고 보내주시면 새해맞이 이벤트로 트럼프와 함께 일론 머스크의 지지를 받고 있는 우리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베이비도지 코인, 페페 코인, 이렇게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코인들을 천 개에서 십만 개까지 airdrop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딱 이번 주까지만 이더리움 airdrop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제가 몇 개씩은 어렵고 선착순으로 한 개씩 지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복이라고 보내셔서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airdrop을 진행하는 코인들은 솔직히 앞으로의 미래 전망 또한 많은 기대가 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에 정말 많은 고심 끝에 골랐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변동까지 생각해서 넉넉하게 물량을 준비했지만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첫 이벤트인 만큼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께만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고 무료로 코인을 받으셔서 다가오는 알트불장의 상승이란 걸 꼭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착순이지만 물량은 넉넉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꼭 airdrop 받아보고 싶으신 분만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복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받고 싶으신 코인명 말씀해주시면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요. 영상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베이비도지는 좋은 호재들이 연달아 나와도 상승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 이유는 홀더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이십 경이 넘는 공급량이죠. 베이비도지는 초기부터 무자비하게 발행했던 유통량으로 인해 가격 흐름이 굉장히 미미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uyback을 통해 소각이 가능한 puppy fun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글로벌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면 단기적인 폭등이 나와 주겠지만 사실 지금으로선 상장이 된다 한들 상승 또한 잠시뿐일 가능성이 높고, 가장 중요한 건 코인베이스는 상장 규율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유통량 상태로는 상장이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 코인베이스 측에서 베이비도지의 상장 관련 문의에 답변한 내역을 보시면요. 또 도지코인과 묶여있는 베이비도지이기 때문에 긍정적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물론 그때까지의 인내심은 필요하겠지만 여기서 관건은 그래서 언제 오르고 언제 상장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여러분, 상장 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을 체크해 두시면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검색기가 세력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의 신호가 뜬다면 머지않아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검색기로 저번 페페 상장 시기 맞췄었는데요. 당시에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같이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주는데요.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지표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내년 이월부터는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그 전에 보완해야 할 부분 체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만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 이 검색기로 엘프코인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오십 퍼센트, 유엑스링크 들어가서 육 일 만에 구십팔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냥 드려볼 테니까요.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한번 사용해 보시고 수익을 어느 정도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니까요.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요. 솔직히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벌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보니까 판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변동성이 너무 심한 지금 이월 정식 판매 전에 후기도 들을 수 있고 여러분들은 판매 전에 무료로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실 수도 있고 서로 윈윈 하자는 거죠. 오늘을 마지막으로 배포하고 이월부터는 판매가 들어갈 예정이니까요. 그 전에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한번 편하게 사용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 미쳤습니다. 아직은 테스트다 보니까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직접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본 결과 지금까지 한 번도 손실 없이 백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한두 번은 미미한 상승이었지만 그래도 손실 안 난 게 어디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드려볼 수 있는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려볼 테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